베이직 가구는 사용하면 할수록 친근감이 간다고 그럴까요? 저는 나이가 먹는데 가구는 좀 그대로인 것 같고 <laughs> 네, 너무 만족해요. 그게 원목 가구의 장점 아닌가 싶어요. 저는 송도에 사는 이은경입니다. 결혼할 때 애들 이제 소품 하나씩 원목 가구를 검색하다가 베이직 가구를 알게 됐어요. 오래 지나도 이게 싫증나지 않고 자연스럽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른 건 눈에 안 들어오고 그래서 했어요. <laughs> 이게 처음에 베이직 가구에서 이게 침대를 산 건데 이 침대는 사실 한 5, 6년 이상 됐어요. 기존에 있는 가구하고 색을 맞추려고 이 색을 샀는데 사용해보니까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6년 동안 뭐 잔고장 같은 거 전혀 없어요. 소리도 안 나고 새 가구나 똑같다고 생각되거든요. 오히려 색감은 더 자연스럽고 좋아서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가구도 추가로 구매하게 됐고요. 사실은 제가 이런 그릇장에다가 식탁 이렇게 놓은 그게 로망이었어요, 제가. 그래서 항상 생각하고 있다가 맞추려고 갔는데 쇼룸에 그렇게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없더라고요. 근데 대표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맞춰주겠다. 그래서 유리를 이제 불투명으로 돼 있는 게 있고 투명으로 돼 있는 게 있는데 저는 이제 그릇이 좀 보이는 게 좋다, 안에 있는 게. 그래서 하고 위에는 사용하기 좋게끔 뭐 다른 거 집어넣게 하게 서랍을 좀 해달라고 하니까 다 그것도 맞춰서 서랍 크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걸 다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 색깔 제가 원하는 색으로 좀 진하게 해달라고 진하게 또 맞춰주셨는데 물건 딱 도착했는데 마음에 너무 쏙 들더라고요. 세라믹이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세라믹의 장점에 대해서는 잘 몰랐어요. 근데 왜냐면 전체 원목만 하면 좀 탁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세라믹이 이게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좀 집안 분위기도 환해지고, 그래서 여기다 음식을 이렇게 차려놨을 때도 그걸 좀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얼마나 이게 사용은 안 해봤으니까. 근데 이게 사서 사용을 해보니까 김치국물을 흘려도 이게 흡수가 안 되고 이 물도 안 들고 뜨거운 거 그대로 놔도 너무 이게 편하고 좋은 거예요. 닦아도 깨끗이 잘 닦이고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제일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근데 이사를 하게 되면서 요즘 추세가 이렇게 싱글 침대를 각자 사용하는 게 뭐 수면의 질을 위해서도 좋고 그렇다 그래서 제가 방 인테리어도 거기 이 침대에 맞춰서 계획을 잡고 튼튼해요, 굉장히. 뭐 여기 뭐 쿡 울리거나 뭐 소리도 안 나고 뻑뻑하는 그런 것도 없이 침대가 굉장히 튼튼해요, 원목이. 그래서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협탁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 하나 더 하고 싶다 막 이래 그랬어요. 나중에 만약에 이렇게 양쪽으로 넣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매장에 있는 거는 있는 거대로 또 사고 제가 조금 더 원하는 스타일을 이렇게 다 맞춰서 해주시더라고요. 그게 그 베이직 가구 장점이 제가 원하는 크기, 뭐 디자인 뭐 이런 걸 다 해서 맞춰주니까 감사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